아이유가 경험을 통해 선물로 남긴 열 가지 명언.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. 다만 상처받은 사람은 있을 뿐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실패에서 배운다면 그만큼 성장할 수 있다고 믿어요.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고통을 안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 고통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해요. 나 자신이 진정으로 행복해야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고 믿어요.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겉모습보다 그 사람의 마음이 더 중요하니까요. 나에게 중요한 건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에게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해요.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요. 그 믿음이 없으면 절대로 힘든 시간을 이겨낼 수 없죠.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진심을 담아 하려고 해요. 작은 것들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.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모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거라고 믿어요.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, 그게 행복의 비결인 것 같아요. 사람은 언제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며 살아가요. 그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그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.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내 자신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해요. 누구나 자기를 잘못 이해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잘 아는 것이에요. 자기를 아는 것이 진정한 자유의 시작입니다. 구독을 누르고 도움이 되는 정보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